여왕님 레이드 첫 클리어 순간들 모음. <laughs> 예전부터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정산 겸 의도치 않게 저의 삼백, 삼백 번째 글 겸해서 올려보게 되었습니다. 노멀 하드 중 통합해서 처음 클리어한 것만 모았습니다. 우와!
어, 어, 야야야야야야, 이거 풀어주고.
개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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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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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와, 나 이거 한 방.
어, 어.
와, 저거 한 방 진짜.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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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봤어? 뒤지게 아파. 저거 뒤지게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저 때 피하려고 했는데 스페이스가 없었어요.
아, 아,
맞아 죽었어.
나이스.
와,
<laughs>
와, 미쳤다, 미쳤다.
스페이스를 직전에 써가지고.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laughs>
여기 안돼! 응가! 어, 미친 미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 나 나 이거 도와줘. 얘들아, 나 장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떻게 풀어주는데?
어, 몰라. 정판에서 그냥 굳어버리던데?
어, 뭐야, 이거.
어, 좋아 좋아 좋아.
몰라, 장판에서 굳어버리던데?
좋아, 클리어.
<laughs> 야, 너 왜 나 눕는 것만 잔뜩 가지고 온 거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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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왜 그랬어? 왜 꿀또는
아,
영점인 거지?
모음집을 가지고 온 거야?
지금 웨이? 지금 웨이? 히든 웨이. 어, 뭐야?
어? 어? 어?
깬 거야? 뭐야? 어디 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뭔가, 뭔가 있어, 뭔가 있어. 뭔가 더 있어, 뭔가 더 있어.
뭔가 있대.
어, 뭔가 더
뭔가 더 있어? 이게 뭐야?
뭔가 있대.
있는데, 뭔가 더 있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뭔데요? 이게 뭔데요?
이게 뭔데?
이게 뭔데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laughs>
이게 끝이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이게 끝이니?
끝난 거야?
이게 히든 웨이예요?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영점 패턴 없어. 아, 웃겨. 일리아칸 처음 해봤죠. 일리아칸은. 어. <laughs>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laughs>
아, 이거지!
아, 이거지. 깔끔 싸지. 아, 좋아 좋아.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다행이다. 아, 아 맛있다.
강투.
어려웠다.
<laughs>
깡투.
나 그냥
아, 이때부터 스카였네.
힘이 없, 아니, 시간이 없잖아.
야, 이거
아이, 미친.
느려 느려.
던져! 개 같은 새끼
야, 나
<laughs> 야, 봤어? 봐봐 봐봐. 자, 이렇게 터진 걸 봤어.
어려웠다.
<laughs>
깡투.
나 그냥
힘이 없, 아니, 시간이 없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피가 없고 일단 회복을 한 상태에서 도망을 가고 싶은데 <laughs> 여기 못 나가.
아이, 미친.
던져! 개 같은 새끼 아니야, 진짜.
야, 나 시정인 줄 알고 눌렀는데 아드로핀이었어.
<laughs> 시장인 줄 알고 눌렀는데 아드였어.
좋아. 가자, 드래곤 슬레이어!
가자, 드래곤 슬레이어!
가라, 드래곤 슬레이어! 궁 써라, 드래곤 슬레이어! 아드 빨아라!
아, 시간 충분해, 이거 시간 충분해.
오케이. 와!
아, 그렇지!
<laughs>
나이다!
드래곤 슬레이어 아드 빨아라.
아, 야, 좋습니다.
<laughs>
유후!
깼어도 깼어도 됐을걸?
와, 나 잔열이야.
와, 밑잔열 캬!
와, 난 초사인데? 야, 너 미쳤다.
와, 이때부터 소울이터가 밑잔열이었지.
맞아요!
네가 다 넣었는데.
진짜 너무 부러웠어.
저걸 왜 또 쳐들어, 이 미친놈아.
저거 왜 또 쳐들고 있어?
죽여버려. 얘들아, 죽여버려.
저거 왜 들고 있어?
죽여야 돼!
<laughs>
잔열 보여줘!
죽여버려! 이러면서.
한 대만 더 때려줘!
<laughs>
예!
죽여보려 했는데 내가 죽었어. 아, 역시 꿀도는 모음집.
너가 누구야? 너가 두 명이잖아 지금.
재밌네요.
나지?
맹이 널.
오케이.
랭이래, 랭이래.
나는 봤어. 그 오 센티미터 끝에를 밟아버려.
가자.
오케이.
와, 진짜 불쌍하다. 와, 이거를.
너가 누구야? 너가 두 명이잖아 지금.
너야, 맹이야.
나지?
맹이 널.
오케이.
랭이래, 랭이래.
<laughs> 분명히 눈앞에 절구가 있었어.
뭐야? 너가 두 명이잖아 지금. 나지?
맹이 널.
오케이.
여기 있었는데.
나는 봤어.
<laughs>
그 오 센티미터 끝에를 밟아버리는 나를.
가자.
나, 나 없어!
잡아줘 얘들아, 잡아줘 제발.
야, 이거 뭐야?
안 돼!
왜 왜?
맹, 눈이 왜 죽었어?
어?
야, 야, 깨는
룰이 죽었.
죽었어?
왜 왜?
야, 이거 뭐야?
아, 잠깐, 아, 쟤, 쟤 개실피로 죽었구나. 야, <laughs> 죽고 깼어.
야, 이거 뭐야?
안 돼!
왜 왜?
맹, 눈이 왜 죽었어?
야, 야, 깨는 순간, 깨는 순간에 죽는 거 이거 뭐야?
룰이 죽었. 이거 뭐 거의 death ceremony.
야, 깨는 순간에 깨...
Death ceremony.
투투. 아, 재밌다. 저 바드는 짤패 숙련도 아니면서 무슨 자신감으로 도우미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너잖아요. <laughs> 본인이잖아요. 카멘 노말.
어야, 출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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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깎였어. 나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私 무서워. 私 무서워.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살려줘.
<laughs> 개호들갑 떠네 진짜.
한 번만 살려줘. 제발 한 번만 살려줘. 제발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살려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개호들갑
음, 나 지금, 지금 엉덩이 상관없이 때리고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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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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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에스더 찹니다.
<laughs> 개정신없어.
에스더 찹니다. 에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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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
<laughs> 어, 이거 왜 하는 거야? <laughs>
오케이, 나이스.
아,
오케이.
야!
아,
<laughs>
제발.
버벅거린다.
사실아, 사실아!
오케이, 깼다. 와!
아, 역시 일, 이 관문은 뭣도 아니야. 어, 아, 이거, 이거.
야, 빨리 일어나!
로리가 나 보고 있었어.
신.
분명히 봐봐, 봐봐.
없다. 야, 야.
<laughs> 이게 내가 마, <laughs> 마우스 커서를 처음에 이동할 때 분명히 뒤에다 갖고 가놓고 공격하는 순간에 무의식으로 마우스 커서를 쟤한테 갖다 대는 거야. 근데 나는 분명히 이동할 때 마우스 커서 반대로 놨다고 생각하고 반대로 때렸는데 왜 저러냐. <laughs> 이, 이 웃음소리가 로리가 죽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를 보고 있는 상황인 거야.
야, 빨리 일어나!
<laughs> 웃는 소리 봐.
미친.
봐, 분명히 엿다가 놓고
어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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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왜 거꾸로 쓰는 거야?
아니야, 아니.
아니, 이건 왜 거꾸로 쓰는 거야?
된 거 아니에요?
아, 망했네. 이거 분신을 못 잡네, 이 미친.
아, 말도 안 돼! 아니, 제가 정말 너무, 아니, 너무 빨리 안
스킬 반대로 쓰, 아니, 스킬 반대로 썼어요!
야, 야 죽어서 귀한 구경했다.
때렸잖아!
아니, 근데 스킬 반대로 썼는데?
<laughs> 죽어서 귀한 구경했대 미친.
근데 왜, 근데 궁극기는 또 그대로 나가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예요, 애가?
<laughs> 나는 분명히 그러니까 거기다 마우스 커서를 두고 무의식으로 저렇게 한지
아니, 너무.
우리가 그래도 한 명이라도 살아있게 되지 않을까?
몰랐던 거야.
<laughs>
<laughs> 세 줄
그냥
마무리.
남았어.
이대로 마무리하기는 아쉽잖아. 이거는 그냥 성장을 위한 그냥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 거지.
맞아.
우리가 그래도 한 명은 살아서 깨야 되지 않을까?
아, 셋 다 죽었어?
그래야 하지 않아요? 어.
우리는 희망을 봤어.
<laughs>
야, 첫 세트.
지금은 그렇죠.
아, 진짜 웃겨.
다음 주에 다시 깨야지. 이걸 우리가 보고 싶었는데.
다음 주에 그래도 막트는 하자.
우리 셋만 죽었어.
그 어차피 우리 같이 얘기했던 그런 어떤 후일담 그런 오 얼굴 잘생겼는데 그
응.
아, 웃겨.
영상 보자.
후일담 가볍게
어.
얘기하고 이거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자. 다음 주.
<laughs> 이때 셋 다 죽어가지고 아쉬워가지고. 아, 웃겼다. 꿀맹이 이맹꿀 파트는 볼수록 웃음벨이네요. <laughs> 맞아. 루리가 이번에 카운터 치는 거 몰랐던 게 진짜 레게노였는데. 그리고 나 저 꿀맹이 대 이맹꿀 하고. 아, 웃기다. 아, 노말.
번개 조심, 제발.
아, 에키드나 힘들었어 처음에.
어 잠깐 외박 외곽으로 야 이거 못 일어나 죽는다. 나름나름 잘했네.
<laughs>
와 나이스.
나이스!
두 줄 남겨놓고.
이거지!
왔다.
내가 혼자랬다.
이거지!
아, 웃겨.
웬 웬 오오오
아, 아직 안 나오는데?
아, 지금 새벽 다섯 시 이십칠 분이야.
웬 웬 오오오예요. 오른쪽이에요. 오 오 오입니다.
그래, 나 죽고서 브리핑 열심히 해줬어.
아 나이스. 좋아요 여러분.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깨세요. 어 나 죽으면서 브리핑 했어요.
맞아, 죽으면서 브리핑
나
어
해줬어.
지렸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막 이래.
결국 나이스. 자, 세 줄만, 두 줄만, 한 줄만, 한 줄.
아씨, 염병 진짜 이게 노크리가 떠?
숨나요 보여줘.
미친 거 아니니?
나이스.
<laughs> 뭐 갈라지는 거 막 개 좋아가지고.
와 셋이 깼다 셋이. 와.
아,
새벽 세 시에 깼어. 캬.
나,
야 얘들아 깼다 드디어.
Oh my God.
나 지금, 나 지금 눈물 나, 어떡해.
야, 아 진짜 깼어요. 진짜 미쳤다 진짜.
죽어라 미친 여자야.
<laughs> 진짜 아유 힘들었지. 그동안 공략 보고 try하는 단계를 넘어서 본격적으로 오픈 런 시작한 텔 레이드였죠. 다음 베히모스.
효과까지 이십사 초. 나이스.
베히모스 개자식.
섹시.
일 관 클리어 좋다.
베히모스 일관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만치즈 감사합니다.
캬.
와.
<laughs>
못 피해, 못 피해. 너무 아파. 와, 이 타이밍에. 야, 씨. 이제 그냥 헤드만 때리면 되는데. 네 줄이야. 그쵸? 다들 막판에 우수수죠? 캬! 우수수 떨어지는 거 봐.
<laughs> 내 줄 남기고 다 죽었어.
고생하셨습니다.
캬.
캬! 야, 그 무력을 여지껏 실패하다가 한 번 딱 성공하니까
많이도 누웠다.
역시 여왕님 try는 노크리 맞아.
깨네. 아, 영님 try 누쿨이 맞다니 무슨 소리예요.
<laughs>
오만 치즈 감사합니다.
맞아, 찌피자 맨날 죽었어요. 도망을 갈 수가 없었어 진짜. <laughs> 아, 에기르 하드.
두 줄.
빌어먹을.
연두. 나이스!
연두해야.
야, 했다 했다. 야, 비시 전에 했다. 나이스!
나이스, 딱 두 시야.
<laughs>
아, 코시모시다.
나이스.
와.
두 줄.
천천히.
맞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올성클!
와, 올성공 뭐야, 진짜.
아,
나이스.
츠츠츠츠츠츠츠츠츠.
올성클이야!
으이. <laughs>
수고했다, 진짜.
아, 진짜 너무 고생했어요. 다들 미쳤다리!
이 거지 같은.
수고했습니다.
아, 아, 진짜 너무
어.
쯔쯔쯔쯔쯔쯔쯔.
감사합니다. 희열 개쩔어요.
저때 아크 패시브 없을 때 한 거잖아.
지금 저 완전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와, 진짜 다 잘했어요.
아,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개 패고 싶었다. 저 애기를. 진짜 힘들었다.
고생하셨습니다.
꿀매니 우승
와, 다 살아서 깼어요. 진짜 미쳤다.
와,
최고.
최고였다, 진짜.
와,
맞아, 사관 이클 진짜 빡셌었지.
와, 그리고 마지막 저가 모두 전원 다 성공했어요. 계속.
와.
아, 유효 카드가 나올
하계에서 하드가 나올 것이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허접 수영복 남자 창술컷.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맞다, 와.
어, 어, 내 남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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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니, 꿀맹이 남자야.
아, 잠깐만. 자기 여기야! 나 다 했어, 자기!
<laughs> <laughs> 자기 여기래. <laughs> 아, 내가 저런 짓을 했구나. 몰랐네. 아, 브렐슈드.
어, 뭐야? 어, 얘 죽었는데? 뭐야? 쟤 죽었어요, 여러분!
<laughs>
이 개자식!
<laughs>
나이스! 고생하셨습니다! 나 아까 아드가 안 먹어졌구나. 피가 너무 없어서. 오케이! 야, 노멀로라도 깼다, 얘들아.
<laughs>
진짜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때 노멀로 깨가지고.
오케이, 더보기 할게요. 더보기 할게요.
저때 누클 시킬 수 있었다니 무슨 소리예요? <clears throat> 더 퍼스트.
아.
나이스.
보여줘! 보여줘!
나이스, 좋았습니다. 아이고, 더럽다 더러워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더럽다 더러워 아주.
뭐야?
<laughs> 이때 아침이었거든. 일곱, 여덟 시였어. 근데 여기서 원숭이 자세하고 있잖아, 스코가.
아, 깼다.
네, 쓰리디 아바타는 지금 잠시 동결해두었어요.
감사합니다.
하고 싶은 작업이 있어서. 캬.
아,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맞아요. 이따 아침에 보다 잠들었는데 소리 듣고 깼어.
와, 얘들아, 얘들아, 진짜.
<laughs>
아, 성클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올성클 할 수 있었는데 이거 홀리님, 아, 이거 그 영전 그것 때문에.
맞아. 옆자리 율법 주고 새끼님 갔잖아. 맞아, 맞아.
아, 근데 모두가 올성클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이건 진짜. 진짜. 이거 올성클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캔 보람이 있네요, 여러분.
아, 이때 진짜 열심히 했다.
아, 진짜. 와, 진짜 여러분. 이 중에 나를 포함 네 명은 처음 하드부터 try를 같이 한 시, 시청자랑 저거든요?
맞아.
아, 진짜.
<laughs>
얘들아, 깼다.
하드부터 해가지고.
얘들아.
템포 수면으로 보길 잘했다.
아, 얘들아.
<laughs> 템포 근데 얘 자꾸 스코 자세 봐.
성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발차기 빠세.
미친놈이야 이거 봐.
오만 치즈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랬는데 자꾸 스코가
아, 씨, 미친, 이걸 깼다. 얘들아, 내일 애들한테 자랑할 수 있겠다.
계속 원숭이 자세로 나와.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홀리님. 아, 진짜. 그 영전 그것만 아니었어도. 근데 모두가 살아서 깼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coughs> 홀리님을 홀리님이라고 불렀네요.
난 그게 진짜. 아, 그게 진짜 지리는 것 같아, 진짜.
오메데토 짝짝짝.
나 왜 원숭이 포즈하고 있냐?
<laughs> 저때 진짜
나 왜 저러고 있음?
붉은
만치즈 감사합니다.
<laughs>
있어.
아, 아니, 원숭이 포즈 뭐야, 나.
<laughs> 왜 이렇게 클리어만 보냐고? 클리어만 올려주셨어. 연말정산 기념 같은 느낌으로다가 한번 클리어를 쭉 해가지고 올려주셨네 이렇게. 이건 뭐야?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아, 이거 죽는 거? 꿀도누? <laughs>
아니.
아, 이거 그거잖아.
내가 좀 쳐줘. 와, 이거 죽어.
아니.
아,
<laughs>
안돼! 아, 야, 이건.
내 디트 봐. 얘들아, 내 디트 봐. <laughs> 헬스 배운 거 한번 써먹어보겠다고 하다가 <laughs> 아니.
안돼! 아, 야, 이건. 아, 이건 아니야.
<laughs>
이건, 이건 안 돼. 아, 자. 아, 더럽네. 거지 같은 게임.
아, 예, 코멘트야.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어, 잠깐만요.
반갑습니다.
이 영상이 너무
와.
어디 어디 노멀로 클리어하고 이클립스 따시려고 무시, 무기 이십오 강 장기. 사실 이 글을 쓴 건 이것 때문인데요. 성클 십이 회, 눕클 구 회. <laughs> 성클이 더 많네요. 대부분의 눕클은 초창기인 일, 이 상아타 에키드나에 많고 의외로 난이도가 높은 카멘이랑 오픈런 때 대부분 성클이셨네요. 숙제할 때 맨날 눕더만 강강약약 타입이셨어. <laughs> 아유, 그랬죠. 아유, 강강약약입니다. 저는 어, 강약약강 같은 그런 짓 하지 않습니다. 에헴. 아, 첫 클리어 순간 뭐 이렇게 다 모은 게 이거구나.
아.
아, 고맙습니다. 진짜 애정으로 하지 않으면 어? 어디 감? 야, 이거를 애정으로 정리하는 게 아니면 쉽지 않아. <coughs>